삼총사와 하우스 먹방!
먹 먹방 떡을 먹어보겠습니다.
지금부터 이 떡볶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특별 게스트로 이 현수님, 김현수님을 모셨습니다.
김현수 씨. 그 다음 떡볶이를 보세요.
여행 가볼 거야. 네, 나는
자, 한번 먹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 떡볶이, 이건 떡볶이가 아니라 가래떡 그거입니다.
이거는 오뎅입니다.
네, 네, 오전입니다. 엄마 뭐야?
음,
엄마 뜨거워.
이건 매콤하면서
엄마 뜨거워.
쫄깃쫄깃하고 맛있습니다. 김현수 씨 맛이 어떤가요?
맛있네요.
맛있습니까?
어, 뜨거워.
아, 그래요?
엄마 뜨거운데?
자, 이제 가래떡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오뎅.
가래떡도 쫄깃하고 맛있습니다.
오뎅은 쫄깃하네요. 아, 너무 매워요.
조금 매운데 참고 있습니다. 어, 이거 혹시 물먹방 아닙니까?
똥먹방.
아니야. 엄마 나 떡볶이.
에스엠알.
자, 지금부터 아스몰!
이거 봐봐, 이거 완전 꽃이지 않아요? 각질하다가 이렇게 될 줄 알았어, 나 진짜로.
제가 먹는데 좀 신경이 많아가지고 말을 못했습니다.
엄마 나 엄마 뭐 찍어줘야지.
김현수 씨, 말 좀 하지 마세요. 그런 말. 어, 매워라. 도저히 매워서 못 먹겠습니다.
엄마 물 더 줘.
자, 그럼 끝! 바이바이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바이바이.